안녕하세요. 수학을 읽어주는 쌤, 수읽샘입니다. 오늘은 5학년 1학기 5단원 분수의 덧셈과 뺄셈 문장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총 4문제고요. 그 중에 1, 2, 3, 4 이렇게 나누어서 올려놓고요. 이 문제는 수읽샘 자료 창고에 있으니까요. 꼭 다운받아서 먼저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영상 보는 거 추천합니다. 자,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1번 지수는 종이접기를 15분의 2 시간 동안 했고 윤희는 6분의 1 시간 동안 했습니다. 두 사람이 종이접기를 한 시간은 모두 몇 시간입니까? 라고 했어요. 자, 문제 풀 때는 달라지지 않아요. 문제 잘 읽기, 도식화하기, 풀이하기 이렇게 됩니다. 자, 문제를 먼저 잘 읽어보면요. 구하라는 건 뭘까요? 두 사람이 종이접기를 한 시간이 모두 몇 시간이냐 이거예요. 힌트 첫 번째는 뭘까요? 지수는 종이접기를 15분의 2 시간 동안 했다. 힌트 두 번째는 윤희는 6분의 1 시간 동안 했다 이거네요. 자, 지금 문제를 잘 읽어보았어요. 이번에는 정리를 하면요. 자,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아, 지수는 15분의 2 시간만큼 했어. 그리고 윤희는 6분의 1 시간만큼 했어. 그러면 모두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두 개를 더해서 합한 값에 이야기하는 거겠죠? 한마디로 15분의 2 더하기 6분의 1을 구하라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구해볼게요. 자, 구하는 방법은 항상 기억해주세요. 첫 번째로 통분하기, 최소 공배수로 통분합니다. 3, 3, 5, 15, 3, 2, 6. 다 곱하니까 30이 되겠네요. 30, 30. 여기다는 얼마 곱하나요? 2 곱하니까 2 곱해서 4. 그 다음 6한테는 5 곱했으니까 곱하기 5 하니까 얼마가 될까요? 5. 이렇게 되겠네요. 두 개를 계산할 수 있나요? 네, 계산할 수 있죠. 그대로 계산하면 30분의 9. 마지막으로 항상 무엇을 해줘야 된다고 했죠? 맞아. 약분해줘야 합니다. 약분을 해주면 3으로 되겠네요. 10분의 3. 따라서 둘이 계산하면 둘이 모두 같이 한 시간은 10분의 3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잘 아시겠죠? 두 번째 문제 풀이하겠습니다. 다음 중 가장 큰 분수와 두 번째로 작은 분수의 합이 얼마인지 풀이 과정 쓰고 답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문제를 읽어보면 구하는 건 분수의 합이에요. 어떤 분수죠? 가장 큰 분수와 두 번째로 작은 분수 이거 되겠네요. 그러면 한마디로 무엇을 구해야 할까요? 맞아요. 크기를 비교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크기를 비교해야 되는데요. 분수에서 크기 비교할 때 첫 번째로 무슨 부분을 봐야죠? 자연수 부분을 봅니다. 그 다음 통분을 한 다음에 분모가 같을 때는 어떤 게 크죠? 분자가 클수록 큰 분수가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죠? 그러면 먼저 볼게요. 이 숫자들 중에 자연수 부분이 가장 큰 게 누구죠? 바로 얘가 되겠네요. 그러므로 4와 20분의 3이 가장 큰 분수가 되고요. 그 다음 자연수 부분 보니까 2가 있네요. 2와 16분의 9가 그 다음 큰 분수가 되겠네요. 그 다음 이 둘을 비교해야 되는데 지금 비교할 수가 있나요? 없어요. 왜요? 통분이 안 돼 있으니까요. 그러면 두 수를 통분해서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36과 8을 통분해보면요. 4, 4, 9, 36, 4, 2, 8. 따라서 8, 9, 72가 되지요. 그러면 얘는 72분의 1과 72분의 1과 72분의 36한테는 2를 곱했으니까 2를 곱하면 14, 8에게는 9를 곱했으니까 9를 곱하면 45. 따라서 누가 더 크게 되나요? 얘가 더 크다라는 거 알았어요. 뭐가요? 1과 8분의 5가. 그럼 여기다 쓰면 어떻게 될까요? 1과 8분의 5가 크고 마지막으로 누가 크다? 1과 36분의 7이 크다라는 거 알았네요. 문제에서 뭘 구하랬죠? 가장 큰 분수와 두 번째로 작은 분수의 합, 얘네 둘이 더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둘을 더해보도록 할게요. 자, 4와 20분의 3 더하기 1과 8분의 5. 첫 번째 통분하기입니다. 20하고 8을 최소 공배수를 구해야겠죠? 4, 4, 5, 24, 2, 8. 다 곱하니까 40이 되겠네요. 그러면 나머지는 그대로 4와 40분의 더하기 1과 40분의 분모한테 2를 곱했죠? 2를 곱했죠? 그러면 위에 분자에도 2를 곱하니까 얼마가 될까요? 6. 8에게는 5를 곱했어요. 그러면 5를 곱하니까 25. 더하면 뭐가 될까요? 5와 40분의 둘이 더하면 31이 됩니다. 더 이상 약분이 되나요? 안 되지요. 따라서 두 개의 합은 얼마가 되죠? 5와 40분의 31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요. 분수의 덧셈에 대한 문장제 문제 풀어보았어요. 여러분 꼭 분수의 덧셈 뺄셈 계산 잘 기억해 주세요. 저는 다음 풀이로 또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수학을 읽어주는 쌤, 수읽샘이었습니다. 안녕.